예, 이십사 시 해바라기 식당입니다. 아, 저희 그 연중 무휴고 브레이크 타임 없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 엄마. 아, 추석 때. 아니, 아직 그 우리가 이십사 시 가게인데 내가 아직 알바를 못 구해가지고, 예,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 예. 어, 전화 드릴게요. 예. 와, 이십사 시간 혼자 하려니까 죽겠네. 아, 어서 오세요. 한 분이실까요?
네, 한 명이에요.
편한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어, 잠이 안 깨니까 헛것이 보이네. 아. 왜 계속 서 계세요?
네? 저 방금 왔는데요.
어, 편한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예.
여기요.
아, 예. 아, 그, 주, 아, 아유,
네.
아, 죄송합니다. 주문하시겠어요?
네. 라면 하나 주시는데 안 맵게 부탁드리고 물도 좀 많이 주세요.
라면 하나, 안 맵게 물 많이요.
네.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어. 아, 국물 다 졸았네. 다시 끓여야 되나. 네, 주문하신 비빔면 나왔습니다.
어, 저 라면 시켰는데.
아, 그죠. 죄송합니다. 바꿔드릴게요.
어, 아니, 아니요. 비빔면 시킨 것 같아요. 맛있겠다.
아니, 바꿔드려도 되는데.
아, 네, 진짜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음! 맛있는데요? 진짜 괜찮아요.
아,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천상가. 저런 알바가 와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어, 예. 어서 오세요. 편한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아니, 저 알바 면접 보러 왔어요.
어! 어, 이쪽으로 앉으시세요. 예. 마실 거라도 좀 드릴까요?
아, 아 커피. 아, 커피는 없고 어, 냉수? 냉수 드릴까?
냉수. 냉수 됐어. 냉수 그만. 냉수 그만.
알바몬으로 지원해 주셨잖아요.
두, 두, 아, 일곱 시까지 아저씨가 또, 파, 따뜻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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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후, 오후 타임. 음. 네. 많이 피곤해 보이시는데.
네, 제가 발을 자면서 잠을 잘, 잠을 잘 못 잤네. 아, 안 되면 갈까요?
네, 돼요. 빨리 보자. 빨리 보자. 괜찮. 돼.
아, 근데 얘기 듣기로는 숙식 제공된다 들었는데 식은 됐고 숙만 왜 그러는 숙 짜증. 우와, 우와, 아, 아. 어, 주방에서 자는 거 좋지. 아.
저기요.
어서 오세요, 손님. 주문, 주문하시겠어요?
사, 사장.
아, 여기, 아, 아, 알바 면접 중이었구나. 아.
그, 그 당장 출근하실. 그,
근데 제가 지금 당연히 다른 알바 가는 안 될 것 같아요. 잘 쉬다 갑니다.
아! 아! 세 시간이나 잤어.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어, 주, 주세요, 주세요. 어, 죄송합니다. 아, 제가 깜빡 잠들어가지고.
아니에요. 피곤해 보이시는데 좀 쉬세요.
아, 제가 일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가지고.
아, 진짜 괜찮아요. 그럼 오늘부터 일 일?
일
알바 구하신다면서요. 알바요. 어서 오세요.
사장님 왜 안 와, 이씨.